안녕하세요. 작은 출판사의 책을 소개하는 편지다방입니다. 오늘 망고 주스와 함께 읽을 책은 웨딩 인 발리입니다.
오, 웨딩 인 발리.
<laughs> 네, 이 책은 여름 작가님이 쓰신 발리에서 생긴 일 두 번째 이야기라고 적혀 있는데요. 그 발리에서 결혼식을 하면서 십이 일 동안의 여정을 일기처럼 그리고 편지처럼 썼던 글을 모아서 책으로 만드셨는데, 어, 저는 처음에 이 책 이미지를 봤을 때는 뭔가 그림책인가? 귀엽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받아보니까 더 귀엽더라고요.
음. 어, <laughs> 반전이 없었네요?
<laughs> 네네네, 더 귀여웠습니다.
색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서 눈길을 엄청 잡아요.
네, 그 이 그림을 그 결혼식 할 때 같이 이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악단 분들이 발리까지 와주셔서 공연을 해주셨어요.
음, 음.
그 중에 한 명인 성경님께서 그림을 그리, 그려주셨다고 하는데 이 아까 색 색깔을 언급하셨는데 컨셉이 라라랜드였대요.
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이렇게, 아,
네, 그래서 드레스가 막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, 노란색 다 있는데 그런 컨셉이었다고 합니다.
아, 재밌었겠다.
네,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골랐던 이유가 저도 사실 지연님도 최근에 이제 그 결혼을 하시기도 하셨고 저도 그 이제 결혼을 해야 될 나이가 되어가지고 어, 결혼에 대한 관심이 최근에 좀 많아졌어요. 그래서 그 지연님이랑 그 퍼블리셔스 테이블을 다녀왔었는데 거기서도 제가 찾던, 샀던 책이 그 프로포즈를 위해 만들어진 책이었나요?
네, 네. 음.
뭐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맞아요.
관심이 온, 온통 거기로 가 있어가지고.
맞아요. 혹시 그런 거 쓰실 생각도 있으세요? 그 다른 작가님들처럼 뭔가 나의 사랑 얘기 아니면 결혼 얘기 책으로 담아보고 싶은 생각도 있으세요?
어, 네네. 음, 사실 이거는 스포인데요. <laughs> 저는 그 책처럼 프로포즈 형태로 할 것 같진 않고 청첩장을 책으로 만들고 싶어요.
아.
네.
와, 그러면 약간 식전 영상처럼 그 책을 이제 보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, 하객들이?
오, 그, 그렇게 해도 되겠다. 네. 그래서 그냥 이제 에세이 형식으로 해서 연애담을 모아가지고, 왜냐면 사람들이 결혼식 가면 그냥 이 사람의 연애 스토리는 사실 잘 모르잖아요. 어떻게 만났는지. 그런 것들을 알면, 알고 결혼식을 보면 좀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연애 과정을 담은 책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이 책을 골랐는데, 음, 사실 그 입고 문의를 받았을 때는 뭔가 좀 그림이 좀 발랄해서 가벼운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는데, 어, 생각보다 그 결혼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나와 있어가지고 뭐 이런 거 준비했다, 뭐 이런 뭐 음식은 어떻게 준비하고, 뭐 공연은 어떻게 준비하고, 그리고 이 발리라는 마을 자체가 그런 동화 같은 곳이더라고요.
음. 네. 어, 어, 네.
그래서 이 설정이 다 이해가 됐어요.
어,
음, 그래서 이 사람이, 이 작가님이 원래 퇴사를 하시고 한 두 달 정도 발리에서 사셨는데 그러면서 그 친해졌던 그 동네 주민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완전 자기 가족이 결혼을 하는 것처럼, 사실 자기 가족이 결혼해도 그렇게 나서지 않잖아요.
음, 네.
근데 진짜 발벗고 나서가지고 막 음식도 준비해주고 그리고 공연도 준비해주고 발리 막 춤도 추고 하면서 결혼식을 엄청 재밌게 진짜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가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결혼식 하면은 막 돈이 얼마 들고 뭐 예물을 얼마 하고 뭐 이런 그 숫자에만, 현실적인 거에만 되게 어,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되게 아팠는데, 근데 아, 사실 결혼식이 이런 거였는데 로맨틱하고 서로의 그 행복을 기원해주고 이런 행사였는데 의례적으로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, 좀 다시 결혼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음. 음. 현실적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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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행사가 정말로 이 두 사람한테 딱 초점이 맞춰져 있는 축제? 놀이 같이 느껴졌어요. 이 공간에 계신 분들은 이 책이 나왔을 때, 아, 맞아, 맞아, 이런, 우리가 이랬지, 이렇게 놀았지, 이런 어떤 추억을 같이 공유하는 형태의 굿즈로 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이런 결혼식에 대해서 어떤 낭만적인 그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 읽으시면 좀 더 구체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아, 음, 음.
자기의 이상을.
맞아요. 그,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사실 최근에 남자친구가 결혼식장에 다녀왔는데 여자 쪽에 하객이 너무 많아서 지인이 많아서 막 학생회장 출신이고 이래가지고 엄청 많이 대학교 친구들 모여서 사진 일 차로 찍을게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외에 사람들 와서 찍을게요 하면서 두 번을 찍었대요.
음. 아이고. 완전.
지인 사진을.
아, 네네. 친구 많은 친구들은.
그래서 이제 그 남자 이제 분이 그 제 남자친구한테 제발 와달라고 <laughs> 하셨대요. 너무 이렇게 차이 나 보이면 안 되니까.
어, 음, 그러니까요.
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게 하객의 수마저도 그 숫자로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게 좀 저는 서글프더라고요. 나도 생각해보면 올 사람 별로 없는데.
어, 어,
근데 여기는 사실 발리에서 했으니까 아는 지인은 거의 없거든요. 그냥 그 마을 사람들이 와주는 거예요. 어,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사실 제주도도 그런 결혼식이 그런 느낌이 있긴 하잖아요.
음,
그런 뭔가 마을 잔치처럼 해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하는데 오고 싶을 때 와서 그냥 축하해주고 즐기고 가는 느낌이라서 뭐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음, 네.
뭔가 누가 몇 명 더 왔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축제로 즐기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, 한 가지는 편지 형식으로 편지 그 글을 쓰셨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 사람 이 작가님이 좋아하는 엘리자베스 길버트라는 작가님이 있는데 그분한테 편지를 쓰는 형식으로 해서 어 이제 나한테 말을 거는 것 같아요.
음.
이 작가님이.
오.
그래서 가깝게 느껴지고 내가 이 행사에 참여한 사람처럼 느껴지고 같이 준비하고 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서 그게 되게 좋았고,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중간중간에 사진을 넣어주셨는데 엄청 조그만 사진이 있어요.
오. 음. 음. 네.
그게 너무 귀여웠어요.
근데 진짜 조그마하네요. 지금 펴신 페이지.
네, 진짜 조그만 손톱 두 개만한 그런 사진이 있어가지고 뭐 이런 게 좀 이 책을 더 귀엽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
네.
네, 오히려 크게 들어간 사진보다 이 작게 들어간 사진이 작으니까 오히려 더 가까이 보게 되고, 네, 확대.
음. 음.
<laughs> 네.
약간 그, 그 서준 엄마 아세요?
음, 네네네.
그분이 갑자기 막 얘기하다가 조용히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?
아, 네네네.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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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약간 어? 하면서 이렇게 더 귀 기울이게 되고 눈으로 약간 가까이 가게 되고.
음, 네, 맞아요. 더 집중하게 되는 게 있고, 사진 배열도 되게 막 크기에 따라 다양하게 이렇게 배치를 하셔가지고, 그런 게 이 책을 보는 또 묘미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.
음. 음, 정말 독립출판에서 할 수 있는 시도들인 것 같아요.
네네네.
기성출판에서는 이 사이즈로 <laughs> 사진을 절대 하지 않을 거잖아요.
아, 네네네.
근데 그런 어떤 재미들도 있는 것 같아요. 보는 입장에서.
음,
편지 얘기할까요? 아, 아니다. 작가님께 딱 한 가지 물을 수 있다면 혹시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뭐 작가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음, 궁금한 점이 있다면, 어, 지금 이제 잘 살고 계신지.
어머, <laughs> 이거 언제 나온 책이에요?
어, 이 책이 나온 거는, 어, 최근에 나왔는데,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에 나왔어요.
네. 어, 그러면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되셨네요.
네. 네, 지금 잘 지내고 계신지도 궁금하고, 그리고, 네.
네. 여름 작가님, 잘 지내고 계시나요?
행복한 결혼 생활 하고 계신지 그것만 사실 궁금합니다.
아, 그쵸. 이제 이 얘기를 알게 됐고 들었고 하니까 하객이 되신 거죠.
네. 네. 맞아요. 하객이니까.
발리라는 공간이 어떤 공간이었을까 좀 궁금해요. 왜 하필 발리였는지.
아, 네네네. 아, 그러게요. 한 달, 아, 두 달 살기 하셨다고 하니까 발리를 왜 선택하셨는지.
어,
근데 이 작가님이 또 첫 번째 책이 있어요. 발리에서 생긴 일이라는 책이 있어서 거기에 뭔가 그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책도 좀 궁금해지긴 합니다.
어, 음, 어, 되게 작가님한테 주요한 공간이었나 봐요.
네. 음, 네.
두 달 살기. 채연님은 제주에서 하실 거예요? 고민 중이에요?
어, 그, 아무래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네.
어, 그러면 제, 제, 웨딩 인 제주네요.
<laughs> 네. <laughs> 그러면 제가 편지를 한번 읽어볼 텐데 남자친구한테 편지를 썼고요.
네.
사실 평소에 편지를 거의 안 쓰는데 이 프로, 이 컨텐츠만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편지를 썼다는 점, 네, 미리 <laughs> 말씀드리고요.
아, 근데 그럼 이 편은 들으셔야겠네요, 최소한.
어, 그렇지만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? 알겠습니다.
그러면 자, 읽어볼게요. 네, 갑자기 청혼 편지가 되어버린 것도 같은데 무거운 이야기를 하려던 건 아니고 그냥 이 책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좋은 날을 정해서 서로 축복하고 앞으로의 행복을 기원해줄 수 있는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로 평생 기억되고 싶어. 난 지금의 우리가 좋지만 오랜 시간을 같이 하다 보면 서로의 달라진 면을 보고 실망하는 때도 많아지겠지? 그때는 또 그때의 우리가 나름의 현명한 방법으로 위기를 헤쳐나가리라 믿고 오늘의 행복에 감사하며 살자. 그리고 뭐 내가 기분이 내키면 웨딩인 제주를 내게 될지 또 어떻게 알아? 투자는 거절하지 않을게. 여기까지입니다.
오, 웨딩인 제주라고 얘기했구나.
네, 얘기했어요.
난 몰랐어요.
그래서 너무 놀랐어요.
아, 그런 거예요?
<laughs> 네.
아, 나는, 아, 그렇구나. 투자는 거절하지 않을게가 참 마음에 드는 문장이었습니다.
네네. 돈을 보태주시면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행복한, 행복한 결혼 준비와 결혼 생활, 네, 뭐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아무튼 네, 해보시고요.
<laughs> 네네네. 네.
<laughs> 응원하고요.
아직 한참 멀었어요.
네, 응원합니다.
네.
그러면 다음 책을 제가 얘기하면서 끝인사를 해볼까요?
네.
저는 그 지금 채연님이, 채리님이 얘기해주신 책 작가님이 여름 작가님이셔가지고 저는 가을 작가님 걸 골라봤는데요.
<laughs>
원하는 걸 모를 때 한 박자 쉬어가자라는 에세이고요.
편지다방은 작은 출판사의 책을 모두 읽을 때까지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봐요.